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삼일 새벽 방송이고요. 주식방송 무명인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 십팔 분, 이제 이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있죠. 주식에 관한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몫이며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전히 다들 주무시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새벽에 또 운동을 하신다든가, 아, 이런 분들은 또 움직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자, 오늘의 주제는 수젠텍과 파미셀의 방향성에 대한 예측 일 탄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유 종목, 어, 단기 시초가도 될 수 있는 스윙 종목 태웅 삼천구백칠십오 원이고요. 어, 시간의 단일가 변동성이 크게 없더라고요. 삼천구백팔십 원인가 제가 알아보니까. 자, 이 단기 스윙 종목이라든가 시초가, 어, 종목은 방송 마지막 부분에 제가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사월 일일날 새벽에 방송한 그 부분이 있었죠. 삼성전자 씨젠 이디지씨 종목 한번 살짝만 보고 갈게요. 먼저 삼성전자 볼게요. 아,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저는 제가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삼만 육천오백 원, 삼만 천삼백 원까지 열려 있었다. 아, 그러니까, 어, 그 부분 인지를 하시고 이 종목에 관해서 한번 다가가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사만 팔천육백 원을 넘게 되면 좋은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렸지만, 음, 그만 밀리고 말았죠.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시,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돼서 예측도, 어, 사만 이천삼백 원 정도 선에서 지지를 받는 척을 하면서 다시 빠지지 않을까. 아, 물론, 어, 사만 이천삼백 원 쪽에서 반등을 노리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 물론 있겠죠. 삼성전자는, 어, 짧게 그냥 이러한 방향성을 한번 보시면서, 어, 추측해 보면 되실 거고요. 예측을 한번 해보면 좋으실 거고요. 방송에 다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제가 씨젠에 대해서 사월 일일 날, 아, 제 새벽 방송에 제가 말씀드렸 부분이 있었고요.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예측도는, 아, 제가, 어, 삼월 이십칠일 날부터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서 이런 예측도를 한번 만들어 봤었고요.
어, 만 삼천오백 원을 어, 제 나름대로의 목표가로 잡고 있었고요. 육만 삼천이백 원일 때부터 제가 방송을 드렸었습니다. 이쯤 되겠네요. 삼월 이십일일 날, 이십삼일 날 경에 어, 이 방향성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 가격을 안 무너뜨리고 간다면 좋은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다행히 음, 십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다가 이제 다시 내려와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음, 엿볼 수가 있죠. 음, 제가 팔만 육천구백 원을 사월 일일 날 제시해 드렸었습니다. 제시를 해드렸고요. 아, 종가상에서는 밀리지 않았네요. 그죠? 밑꼬리 달면서 올라가는 모습, 단봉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음, 그러니까 이 부분 살짝 좀 내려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그냥 이래 지켜놓고 있습니다. 형식으로 해서 계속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했고요. 오늘 방송 주제는 씨젠이 아니니까 일단 살짝만 짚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제가 봤던 부분들이 있었죠. 음, 씨젠, 삼성전자, 그리고 이디지씨, 이디지씨도 마찬가지죠. 어, 제가 어제 방송을, 그러니까 사월 일일날 방송을 했었죠. 새벽에. 제가 봤을 때는 이만 천 원을 이 차트의 형태상 이만 천 원 정도가 적정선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뭐 이런 올라가는 모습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상은 해볼 수 있지만 이런 부분 다 모두 다 배제해버리고 어, 이러한 모습으로 전개가 된다면 사월 일일 날 제가 이 부분을 설명드렸죠. 어, 그래서 만 사천삼백 원 정도를 드렸었습니다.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사월 일일 날. 그래서 다시 밑꼬리 잡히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음, 그래서 뭐 만 칠천칠백 원이나 만 구천 원 정도 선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익절을 이쪽에서 들어가신 부분이 있다면요. 한번 살짝 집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요 잡혀있는 물린 그 계신 부분들, 주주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서 적극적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자, 이제 이 부분 밑꼬리 잡혔죠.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 원 정도가 아마 될 겁니다. 저가가 만 삼천칠백 원이네요. 이 부분 손절선 잡으셔도 되겠죠. 그러니까 종가상으로요. 네, 그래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의 주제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수젠텍. 자, 그리고 파미셀 들어가 보죠. 먼저 수젠텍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수젠텍. 음. 제가 삼만 사천칠백 원이 제가 봤을 때는 적정선이에요.
지금 현재에서 봤을 때는. 그런데 이건 저의 적정선이니까요. 그죠? 하지만 어, 지금 상황에서는 사월 이일 날, 내 오늘 지금 이제 새벽장이 이제 열리지 않습니까? 사월 삼일 날 오후 아홉 시부터 아직까지 안 나왔죠. 어, 여기서 밀고 올라갈 수도 있죠. 삼만 사천칠백 원 뭐 못 들어오면 뭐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그런 가능성도 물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능성 모두 다 배제해버리고요. 네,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 부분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배제해버리고요. 저희들이 신이 아닌 이상, 그죠? 어, 주가가, 내일의 주가가 어떻게 될지 뭐 장담을 한다는 거는 무리라고 저는 보는데요. 하지만 저희들이 예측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만 천칠백 원을, 어, 까지 조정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밀려버린다면, 어, 만 육천 원이라든가 만 사천 원, 만 삼천 원까지도 열려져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이 부분 배제해버리고요. 이만 천칠백 원 정도 선에서 안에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인다든가 한다면, 어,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새로 진입하고 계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이쪽에서 이제 진입을 이제 들어가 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음봉이나 양봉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이즈라든가 그 당일 당일에 대한 그게 아니고요. 이러한 방향성, 추세가 이렇게 변하기를 기대해 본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서 조정을 받고, 어, 이만 팔천팔백 원이라든가 삼만 천삼백 원까지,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기대치라는 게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어, 이쪽에서 익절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만 팔천팔백 원, 삼만 천삼백 원 정도 선에서요. 아, 그리고 난 다음에 눌려서, 어, 다음 방향성은 이제 제가 수젠텍이 어떻게 움직일 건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되었을 때 한번 예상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제가 또 올려 볼게요. 자, 이렇게 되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목이 좀 타네요. 아, 아, 차 한 잔 좀 잠깐 마셨습니다. 자, 이제 파미셀. 저는 파미셀이 조금 흥미롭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자, 파미셀을 한번 볼게요.
자, 파미셀. 자, 지금 종가상 사월 이일입니다. 네, 새벽이죠. 어, 종가상으로는 어, 만 칠천오백 원 정도, 어, 만 칠천오십 원이네요. 만 칠천오십 원인데, 음, 저는 이 만 오천백 원, 어, 이 부분을, 어, 제 나름대로의, 어, 기준선, 손절선이 될 수도 있겠죠. 종가상 안 밀리기를, 안 밀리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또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은 이 파미셀이, 어, 자기가 가진 힘을 다 지금 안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저의 예측입니다. 아, 만 오천백 원을 만약에 지켜주고요. 꼭 지켜줘야겠죠. 지켜주고, 어, 이만 삼백 원을 넘어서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여력이 아직 있지 않을까라고 제 나름대로 추측을 해보고 있는데요. 음, 중요한 부분이 있겠죠. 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만 오천백 원을 지켜주고요. 그리고, 어, 꼭 이런 방향성이, 꼭 이렇게 그날 그날 뭐 이렇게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요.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방향성. 음, 올라가서 눌렸다가, 어, 다시 돌파를 해서 눌리면서 다시 돌파하는, 아, 이러한 모습들을 한번 기대해 본다는 거죠. 뭐 또 이럴 수도 있겠죠. 음, 올려서 눌렸다가 올려서 다시 돌파하는, 네. 뭐 요런 방향성이, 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 방향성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이만 삼백 원을 무조건 넘어야 되겠습니다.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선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고요. 이런 단서 조항이, 아, 들어간다는 거죠. 아, 물론 만 오천백 원을 지켜줘야 되고요. 아, 만약에 여기서 밀려버린다면, 종가상으로 밀려버린다면 뭐 만 이천삼백 원, 만 천백 원까지 또 열려져 있다는 거 염려해 두시고요. 아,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면서 대응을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가게 된다면, 어, 신고가 한번 살짝 돌파했다가 조금 더 올렸다가 내려오는 모습을 연출하지 않을까. 그래서 정리하려는 이 주가를 올렸던 주체가 가진 생각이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가설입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만 오천백 원을 꼭 지켜줘야 되고요. 아, 이만 삼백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이러한 좋은 모습을, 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음, 이렇게 꼭 되기를 바라고요. 다른 종목들은 제가, 어, 하방성을 좀 봤는데요. 이 파미셀은 조금 제가 다른 그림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더라고요. 자, 뭐 잠깐 볼게요. 자, 수젠텍, 파미셀 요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아, 제가 태웅에 대해서, 어, 공유하기로 한 종목 여러분들한테 한번 볼게요. 태웅. 네. 아, 태웅 오늘 종가상 볼까요? 네, 삼천구백칠십오 원이고요. 음, 지금 외국인들 들어와 있는 모습들 일단 보이고요. 개인분들도 네, 같이 들어와서 매수세를 합류하고 있네요. 기관도 오늘 살짝 들어왔고요. 오늘 개인분들이 좀 매도를 했네요. 자, 예, 과거를 좀 볼까요? 네, 많이 조정을 받았다, 그죠? 크게 부담이 없으실 거고요. 어, 이거는 일단 시초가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시초가로 들어가셨는데 공이 밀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드릴게요. 이 정도 사이즈는 부담 없으시겠죠? 보시는데. 자, 이게 밀릴 수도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밀릴 수도 있겠죠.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 있죠. 밀려서도 당황하지 마셔라. 당황하지 마셔라. 자, 그리고 지금 이만 구천 원 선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 하나 있습니다. 지지선이 있다는 부분 아시고요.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어, 이쪽에서 삼천사백 원 정도 선에서 삼천사백, 최저가가 삼천사백칠십오 원이지 않습니까? 삼천사백 원 정도 선에서 손절선 잡으셔도 되고요.
아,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 지금 장이 그 지금 조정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짧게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선에서 익절을 하시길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 음봉으로 많이 떨어졌다면 당황하지 마시고요. 음봉선에서 적정한 선에서 왔다 싶을 때 한 번 더 사십시오. 그러셔서 어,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좀 넘는 것까지 기대 한번 해보시고요. 어, 익절을 해보셔도 됩니다. 스윙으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예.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죠. 단기도 되고 스윙도 되고, 어, 또 중장기도 또 볼 수도 있고요. 중장기로 봤을 때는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만, 아, 좋은 모습을 또 기대해 볼 수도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이십일 일부터 사월 이십칠 일인가 사월 일 일까지인가 방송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열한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요. 모두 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었습니다. 방송 보시면 다 제가 공유한 종목들 다 있으니까요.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한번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봉이 나왔다 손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한 번 더 사셔서 분할 매수죠. 딱 한 번만 더 사시는 그 시점을 잘 잡으셔서 보신다면 쉽게 수익을 단기적으로 어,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내일도 뭐 바로 수익을 챙길 수도 있, 있으실 거고요. 좀 더 올라간다면 좀 더 가져가셔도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이 종목에 관해서는요. 최저는 제가 최후의 그 손절선은 이만 구천 원 정도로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또 태웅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하였습니다. 네, 이제 새벽 다섯 시 삼십육 분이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주식은 매수 시점에 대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한 방송 날짜를 저는 다 적어서 올려드리죠. 그 이유는 말씀드립니다만 타 방송인들처럼 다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타 방송인들처럼 올려놓기만 하고 결과 안 좋으면 뭐 지워버리고 이런 무책임한 방송을 하고 싶지 않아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어, 공부 차원에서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뭐 소액으로 참여하셔도 되고요.
자, 또 제가 또 좋은 종목으로 계속 또 찾아뵙고요. 또 이 이슈되는 종목들, 어, 눌림목이라든가, 아, 반등 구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계속 지속적으로 제가 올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요. 어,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최대한 빨리 볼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식방송 무명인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